주하 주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대전의 현인에 이어서 이번엔 영남 쪽에서 영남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천억 부자 손명완 씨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손명완 씨는 현재 세강무역의 대표로 재직 중에 있고요. 그에게 있어 주식 투자는 곧 기다림이었습니다. 이 김봉수 교수도 본인 입으로 이 변태적인 기다림을 잘한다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음, 두 분 다 현인이어서 그런 걸까요? 이 손 대표 역시도 십 년 동안 안 가지고 있을 주식이라면 사지도 마라 라는 게 그의 지론이었습니다. 이 주식 투자로 오천만 원을 천억 원 가까이 불리게 되면서 이 슈퍼개미 반열에 올라간 손 대표. 지금에 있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 천구백구십칠 년도까지 약 구 년간은 회사에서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악착같이 이 삼억 원이라는 돈을 모았다고 전해지는데요. 물론 그때 당시 이 월급쟁이로도 상당히 큰 금액이기도 했지만요. 이 당시 회사 생활 내내 자금 관리, 경리 과정 등을 도맡아서 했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은 시간 동안 일을 하더라도 일반 사람들보다는 좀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어쩔 수 없이 회사를 퇴직하게 된 손 대표, 형과 함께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당시 모았던 삼억 원을 사업의 밑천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 사업이 잘 되지 않아서 딱 절반 정도인 일억 오천만 원을 돌려받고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당시에 마땅히 다시 들어갈 만한 회사도 없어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일억 오천만 원 그 남은 자금에서 주식담보대출을 받아서 약 삼억 원으로 주식 투자를 하다가 깡통 계좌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돈을 그렇게 허무하게 다 날려버리고 이 살던 아파트까지 팔게 되고 거기에다가 건드리지 말았어야 하는 이 자녀들의 교육, 보험 해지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최악의 상황까지도 겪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천 년대부터 다시 일자리를 찾아서 일을 하다가 어, 사업할 때 형한테 빌려줬던 돈 칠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를 돌려받아 이천일 년도경에 또다시 주식에 손을 댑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실패를 하게 되고 마는데요. 어, 당시 미국에서 구일일 폭탄 테러가 일어나서 주식장이 폭락을 했었을 때였죠. 이때는 정말 그 주식의 주자도 듣기 싫을 정도가 됐었다고 합니다. 어, 두 번이나 또 깡통 경험을 하고 이 손 대표는 이천삼 년에 과거 자신이 몸담고 있었던 업종인 원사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저기 빌린 구천만 원으로 시작한 이 사업, 결국에 이 사업은요, 성공을 하게 되는데요. 일 년 만에 세무서에 신고한 매출액이 거의 이십사억 원가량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제법 여윳돈도 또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게 참 제 버릇 나 못 준다는 그런 말이 있죠. 또 주식에 손을 댑니다. 연으로 따져도 이억씩 계속해서 벌다 보니 이게 승부욕 때문인지 아쉬움 때문인지 주식 생각이 계속 나셨다고 하는데요. 다만 과거와는 달리 이번에는 여윳돈으로 여유롭게, 이거는 정말 잃어도 되는 돈이다 라는 그런 마인드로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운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과는 이 삼, 세 번 도전 만에 초대박이 나는데요. 로봇 관련 업체인 에이디칩스로 대박을 내셨다고 합니다. 이 에이디칩스 매수 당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를 찍어서 역시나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하, 역시 나는 또 안 되나 보다 하는 그냥 그런 심정으로 묵혀두려고 냅뒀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한두 달이 지나니까 이 종목이 거짓말처럼 플러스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손 대표는 내가 그동안 너무 급했었던 거구나, 내가 너무나 빨리 팔았던 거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말 단순한 그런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자신감이 생기게 된 이 손 대표. 이천오 년도경에는 별명이 미다스의 손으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저 종목 상한가 간다 라고 예측하면 거의 맞아떨어져서 그때부터는 자신감을 갖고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역시나 이 사례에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기다림의 중요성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한 가지 이 손 대표가 다른 슈퍼개미와는 달랐었던 특이했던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분산 투자했던 종목이 정말 많았다는 점인데요. 많게는 육십 종목 가까이 운용하기도 하셨다고 전해지고요. 이천십사 년도 기준으로는 이십 종목가량 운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또 그중에서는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해서 주요 주주로 등극한 종목이 적어도 열다섯 군데 이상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종목들에는 공통점도 있었는데요. 모두 다 배당을 잘 주는 소형주였다고 합니다. 이 외인 기관의 향방을 가늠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형주는 비선호했다고 하시고요. 매매를 할 때 기본 마인드가 부동산을 샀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묻어두고 배당금을 받으면 임대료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연을 맺은 해자는요, 계속해서 지켜봐왔다고 하는데요. 이 실제로 이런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혼했는데 와이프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바로 바꾸진 않잖아요. 조강지쳐버리면 벌 받는 거예요. 우리 주린이분들, 주쌤도 우리 주린이분들 옆에 항상 있을 테니까요. 이 조강지처 주쌤 버리면 벌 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또 손 대표에 대해서 주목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돈에 대한 철칙입니다.
이 남들은 주식을 불로소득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힘들게 번 돈인 만큼 쉽게 쓰고 싶지 않습니다. 이 손 대표는 돈을 잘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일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할 계획도 갖고 있다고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하셨는데요. 지금쯤 가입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손 대표님, 이 영상 보고 계시면요, 근황 좀 알려주세요. 주쌤 채널이 얼른 더 커져서 어, 슈퍼개미 투자자분들 모시고 실제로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슈퍼개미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 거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슈퍼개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